주세요.
저희가 이제 시공을 들어간 현장은 어떻게 될까요?
음. 와, 시공 들어간 현장은 제일 문의가 두 번째로 많았던 거. 바로 의류가전장이 들어가 있는 장이에요.
와, 이거는 특수 붙박이장인데 이거는 보통 삼백만 원 나오실 텐데.
음. 근데 금액이 보시면 이백만 원 초반대에 해결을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확실히 이것도 이제 한샘에서 모든 입주 아파트에서 들어가는 공동구매 붙박이장이다 보니까 금액대가 괜찮은 거군요.
맞아요.
어, 그래서 우선은 이거에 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간단하게 설명 들어가면 요즘에 스타일러나 뭐 에어드레서처럼 의류가전장을 같이 붙박이장의 안방에 넣고 싶어 하시는 분이 있어요.
음, 음, 음,
근데 아무래도 옷장하고 높이 차이가 있으니까 예쁘게 붙박이장처럼 집을 짜 만들어 주는 거죠.
음, 음.
빌트인이 되어 있는 것처럼. 그래서 겉으로 봤을 때는 완전 한 세트처럼 볼 수 있게.
아, 우선은 이걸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둘 공간이 없어서도 있고요. 그냥 깔끔하게 보이려고 이런 스타일러장을 만든 건데, 물론 수납을 좀 적게 한 다음에 스타일러장을 넣는 거다 보니까 그런 차이는 있어요.
음.
대신에 어, 이거는 좀 한샘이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시공 기사가 이걸 할 수 있는 기사가 많지가 않아요.
네, 특수시공이에요.
그러니까 서울에 팀이 한 열한 개가 있다라면 그 한 팀당 두 명 정도, 세 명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죠. 그 정도로 어려운 시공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게, 그거를 저희가 시공 현장에 제가 효정님을 여기다 두고 제가 가서, 제가 가서 그거를 시공하는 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laughs> 음.
궁금하신 분이 많으니까요. 에스케이 현장을 제가 한번 바로 가보겠습니다.
직접 갔다 오셨어요?
가, 갈 건데요, 지금?
아, 네. 아, 아직 안 가셨어요.
<laughs> 예, 지금 갈 겁니다.
<laughs> 네.
지금 가서 제가 이 장의 시공 현장을 직접 보여드려서 궁금증을 풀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열심히 풀어주십시오.
자, 효정님, 열심히 그 또 상담 예약이 있거든요. 에스케이 상담 예약이 있어서 예약 제가 상담하시고 제가 갔다 올게요.
<laughs> 네.
<laughs> 현장에서 보시죠. 하나, 둘, 셋.
네, 현장에 도착했는데요. 붙박이장 시공 같은 경우에는 현장에 자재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 보형을 꼼꼼히 해서 벽지나 바닥의 손상을 최소화합니다. 보이시죠? 그리고 지금 붙박이장 시공 중인데 몸통을 이미 다 세운 상태고 삼 구 스타일러장에 들어갈 거라서 이렇게 공간을 확보해놨어요. 열심히 작업을 해주고 계십니다. 붙박이장에 가장 기술력이 필요한 테두리 몰딩 제작 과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자르고 대고 자르고 대고 이 빈틈없이 꼼꼼히 하기 위해서 기사님들이 엄청 노력해서 신경을 써주고 계시거든요. 옆면 마감 저렇게 붙이고 쭉쭉쭉 계속 신경 쓰고 계시는 거 보이시죠? 빈틈 없게 하기 위해서 기사님들이 옆면하고 이제 삼 구로 들어갑니다. 천장에도 빈 공간 없이 마감하기 위해서 들어갔어요. 저렇게 윗면 마감도 깔끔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고 수평도 다시 한번 맞춰주십니다.
자, 이제 옆면 마감재 엔드 판넬 이피 제작 과정을 보여드릴 건데요. 이게 뭐냐면 옆면을 딱 깔끔하게 마감하기 위해서 스타일러에 필요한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스타일러장에는 총 세 번 정도의 이런 계속 재단을 하고 그리고 붙여놓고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보시면 두 분이 계속 분주하게 움직이시죠. 왜냐면 이 엔드 판넬이라는 게 굉장히 무거워요. 보시는 것처럼 수평을 딱 맞춰주고 우리 집에 빈 공간 없이 계속 확인을 하고 계시는 과정입니다. 저 위에 상부 보이세요? 저거 이렇게 몰딩 타서 들어간 거? 저게 진짜 힘든 기술력이거든요. 음, 보시면 두 분이 계속 조율을 하고 계신 모습입니다. 위에 올라가서도 빈 공간 없이 들어갔는지 다시 한번 체크해 주시고 두드려도 보고, 어, 그 다음에 망치가 나왔어요. 제일 중요한 기술이거든요. 이 망치로 톡톡 터주면서 우리 공간에 맞춰서 딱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수평을 확인해 주시고 제대로 들어갔는지 확인. 마지막으로 이제 상부 몰딩 마감 과정이에요. 보시면 이 상부 천장에 맞춰서 계속 재단을 하고 대고 재단을 하고 대고, 이거를 지금은 짧지만 엄청 많이 반복을 하셨어요. 지금도 깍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기사님들이 쾅쾅 쳐주고 계십니다.
좀 궁금한 게 있었는데 제가 이거 보면서 이게 뭔가 했었거든요.
네.
이게 도대체 뭐예요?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저도 처음에 이게 무슨 과정인지 너무 궁금했는데 이게 뭔지 아세요?
음.
이게 스타일러장 위에 보면 뚜껑같이 생긴 친구가 있잖아요.
오.
머리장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기사님이 이렇게 잘라서 직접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거의 한 땀 한 땀 하네요.
네, 핸드메이드예요. 그래야지 딱 고객님 집에 맞는 스타일러장이 완성이 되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옆에를 다 조립을 해주시면서 현장에서 만드는 거예요.
아.
그래서 지금 보면
오, 쏙 들어갈, 쏙 들어가나?
쏙 들어가요. 여기에서 숙련된 기술이 필요하고 제일 힘든 부분이 지금 머리장, 아, 보세요.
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머리장 만드는 이게 쏙! 이때 쾌감 뭔지 아시죠?
아.
이 딱 들어맞을 때 이 희열감.
아, 이거 만드는 게 어려운 거네요, 이거는.
정말 어려운 과정이에요. 이렇게 완성된 거 보면 딱 너무 예쁜 스타일러 집의 마지막 마무리 모습을 한번 볼까요? 짠! 너무 예쁘게 마감이 됐죠? 여기 문도 수평 맞추기 위해서 계속 계속 확인을 해주고 계십니다. 청소도 깔끔하게 해주실 거고, 근데 먼지가 나기 때문에 시공 끝나고 직접 청소를 해주셔야 되기는 합니다.
깔끔하게 들어가네요.
음, 너무 깔끔하죠?
어, 근데 이 스타일러저까지 넣어주시나요?
원래 넣어주시지는 않아요. 근데 이삿짐 센터가 빨리 집을 가는 바람에 기사님들이 도와주셨습니다.
오. 어우, 근데 진짜 친절하시네요. 완벽하게 깔끔하게 다 들어갑니다.
너무 깔끔하죠?
안녕하세요. 저는 마포점 박기범 과장이고요.
네, 마포점 편효정 매니저입니다.
네, 저희가 이제 유튜브로 찍고요. 이번에는 시공 후기 많이 궁금해 하셨을 건데 자기 집만 보고 남의 집 못 봤, 못 봤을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공 후기를 하기 전에 문의하는 게 너무 많았어요.
음. <laughs> 네.
뭐냐면 금액이에요. 금액.
맞아요.
왜냐면 효정님이 지금 힘들어요.
<laughs>
효정님 전화해서 금액을 계속 물어보고 이거 얼마까지 되냐 얼마까지 되냐. 그래서 제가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음. 저는 감사하지요. 감사한 일이에요.
어, 아, 감사한 일이에요.
<laughs> 네.
에스케이의 좀 상징이 되셔가지고 우선 계약 많이 해서 감사하고요.
음.
그래서 저희가 이제 빠르게 견적 금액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일단은 만약에 다 여닫이로 오구 에이 타입이다 하면 다 여닫이로 했을 때 도어가 한 이백만 원 초반대 정도 들어갑니다.
오, 사실 여닫이 했을 때가 이백만 원 초반대.
여닫이 모드로 했을 때 이백만 원 초반대.
네.
그리고 난 다 슬라이딩으로 하겠다.
다
너무 좁다. 침대를 둘 공간이 너무 좁다. 슬라이딩으로 할 때 하면 이백만 원 중반대.
이백만 원 초반대 대신에 스위치가 좀 간섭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어, 그거는 저희가 실측하고 살펴봐 드릴 거고, 세 번째는 여닫이 미닫이 혼합해서 설계를 하겠다.
네.
침대 있는 쪽은 슬라이딩을 하고, 음, 나머지는 서랍으로 해서 여닫이로 하겠다 하면 이백만 원 중반대 정도 들어갑니다.
어, 어, 침대 쪽 슬라이딩하고 여닫이로 하고. 어. 아, 이백만 원 중반. 네.
근데 여기에서 슬라이딩으로 하는데 금액을 조금 저렴하게 나는 하고 싶다라고 문의 주신 분이 제일 많았어요.
네.
그럴 경우에는 히든이 하나 있습니다.
오.
요거는 온라인에서 하는 한샘 바이엘 슬라이딩 붙박이장이라고 하는 건데요. 오프라인에서도 주문 가능하시고 저한테 상담 받으실 수 있어요.
음.
금액이 어느 정도 될 것 같으세요? 네 통 했을 때고, 음.
그 이게 그 에스케이 분께서 말씀하신 공동구매장이랑 거의 조금 더 좋은 스펙인데 그 금액대가 그게 한 백팔십에서 이백 나왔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어, 좀 더 좋으니까 백구십만 원 정도? 어, 예.
백구십만 원 정도? 공동구매장이 슈퍼 패브릭이라고 해서 조금 저가 라인이었다면 얘는 그거보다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된 버전이에요.
음. 오,
금액 놀라지 마세요. 짠.
백칠십일만 원. 왜?
백구십만 원에 할인이 들어가서 백칠십만 원이에요.
어. 우선 중요한 게 뭐냐면 이, 이게 고급형이 있고요, 중간형이 있고 저가형이 있거든요.
<laughs> 맞아요.
내부 모듈이. 그런데 가장 서랍이 많이 들어간 형태인데 백칠십인데 아마 백오십에서 백칠십까지 아마 되실 거예요.
가능합니다.
아,
충분히 줄이면 백만 원 초중반대까지도 가능하실 것 같아요.
아, 그럼 금액은 이제 백오십에서 백칠십에서 백구십에서 이백에서 이백 중반까지 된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아, 이제 금액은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대신 설계에 따라 금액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꼭 효정님한테 문의해 주세요.
음.
즉